어, 어, 오, 저 형님. 오, 야. 알겠습니다. 지금 홍지승 선수 해가지고 많이 아프지만. 어, 좌우 인형 안 나갔는데. 어, 한 십 연승 하셔야 되죠. 어, 영광입니다. 와. 네. 아, 힘세신데. 아니요, 진짜 안 했어요. 예. 아, 형님, 소개는. 예. 아, 고맙습니다. 가려주셔가지고 지는 게 안 보였어요. 아, 아, 근데 오늘, 어. 예, 아. 아, 이 형이 엄청 세신데? 아, 손목이 엄청 세신데? 자, 여러분들. 홍지승 선수입니다. 아우. 어. 아니, 저 진, 진 거예요. 저 준 게 아니고. 아, 저 형이 엄청 세신데? 와. 어. 야, 아, 형님 아직 안 가셨네요. 아. 아. 안 하는데 사 인계 주실 수도 있어요. 야. 아, 근데 이 형님 손목이 엄청 세신데? 운동하셨죠? 어렸을 때 뭐요? 어떤 거요? 유도요? 어. 오. 아니, 예. 어, 유도하신 분이라. 역시 유도가 강하네요. 어, 조금 있어 아시안게임 유도 여러분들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. 렉이 너무 있다고요. 그 폰이, 그쪽님 폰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. 와. 어우. 와. 아, 너무 세시네. 형님 팔씨름하고 가세요. 여자친구 앞에서. 자, 폼 잡으시는데 저도 얘기합니다. 아, 근데 이 형님 손목이 엄청 세시던데, 이 형님도 진짜 세시네. 얼마나 하고 싶으셨겠노, 이 형님은. 아, Ready go가 조금 그거 했었어. 예, 팔씨름은 여러분들 ready go 하면 순간적으로 저 채는 것도 기술이거든요. 순간적인 스피드. 아, 일 대일 한 번 더요. 야, 야, 이 형님. 나왔습니다. 일 대일. 자, 유도를 하신 분이랑 거제폭격기 유튜브를 어, 또 정독하신 형님이랑 어, 또 스티커로 서포터가기 감사합니다. 오우, 자, 여러분들. 아, 자, 여러분 긴장됩니다. 근데 처음 스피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반대쪽에.
이건 어쩔 수 없어, 근데. 맞아요, 여러분들. 왼쪽 형님이 유도 형님이시고, 이 형님은 거제폭격기 유튜브 정독하신 형님입니다. 팔씨름 다이에서는 처음이에요, 여러분들. 팔씨름 다이에서 하면 또 색다르거든요. 여러분들 도전 좀 많이 해주세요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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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! 우와! 와! 오! 아.